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구마로 맛있는 간식을 쉽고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고구마 2개, 통조림 콩 1컵, 건자두 5개, 소금 1꼬집, 우유 2스푼, 올리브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고구마를 썰어 보겠습니다. 필러로 깎아줍니다. 요즘 고구마가 풍성하죠. 영양도 만점이고 저도 두 박스가 선물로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맛있는 걸로 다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를 렌지에다가 10분 돌려도 되시고요. 잘게 썰어서 저는 압력솥에 찌겠습니다. 찜기에. 쪄야 영양의 손실이 덜 갑니다. 삶는 것보다. 고구마가 다 익었습니다. 익은 곳에 고구마를 으깹니다. 소금 한 꼬집을 넣고요. 건자두를 넣어줍니다. 콩도 한 컵 투하하고요. 잘 섞어줍니다. 밤고구마이기 때문에 우유도 넣어줍니다. 2스푼. 하면 우유가 필요 없는데 밤고구마이기 때문에 우유 2스푼을 넣습니다. 부드러워지기 위해서. 종이 호일을 깔고 잘 펴줍니다. 올리브유를 살짝 두르고 굽습니다. 불을 조정해서 약불로 한 다음에 치즈 2컵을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딱 엎습니다. 불을 중약불로 조절합니다. 종이 호일을 걷어내시고 롤로 말아줍니다. 완성됐습니다. 와, 맛있게 됐습니다. 이렇게 썰어서 먹으면 됩니다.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네요.
맛을 보겠습니다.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콩, 치즈, 고구마, 건자두, 이 조화가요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. 이거 롤 고구마 피자 맛이에요. 한번 해보십시오. 정말 맛있습니다. 인기일 겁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